대한민국 경제 독립 프로젝트 존리의 금융문맹 탈출. 지금 당장 금융 문맹에서 탈출하라. 우리나라 사람들은 돈을 멀리해야 된다는 잘못된 교육을 받았고 학교나 직장에서도 돈에 대한 교육을 받지 못했다. 노인층 빈곤율 세계 1위, 자살률 세계 1위 같은 수치를 보면 알 수 있다. 은퇴한 후에도 노후자금이 부족해서 은퇴자의 삶을 누리지 못하고 일자리를 찾아야 되는 것이 한국 현실이다. 금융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삶은 시간이 지날수록 극명하게 차이가 난다. 금융을 이해하는 것은 돈을 이해하고 다루는 것부터 시작된다. 돈을 어떻게 벌고 소비하고 투자할 것인가에 대해 지식을 가져야 할 것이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경제 독립을 한다면 한국 사회가 더 큰 발전이 분명 있을 것이다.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엄청나게 중요하다. 금융문맹은 마치 질병과도 같아서 전염성과 중독성이 강하다. 한 사람의 잘못된 금융 지식과 습관은 본인 경제 독립을 그르칠 뿐 아니라 가족을 가난하게 만들고 후손들의 경제 생활을 어렵게 하며 사회를 힘들게 하고 궁극적으로 국가 경쟁력을 악화시킨다. 유대인들은 아이들에게 돈의 중요성을 알려주고 돈을 벌도록 하되 그 돈을 잘 쓰는 방법도 함께 가르친다. 우리나라에서는 돈이 중요하다고 가르치는 대신 돈을 멀리하라고 가르친다. 그 결과 노후 준비가 미흡한 나라가 돼버렸고 노인층 빈곤율이 50%에 달한다. 부모가 빈곤층이면 자식도 빈곤해질 확률이 높지 않은가? 80세 이상인 고령의 부모가 있는데 자신을 챙길 능력이 없다면 50대 자식이 부양해야 된다. 둘 다 가난해질 수밖에 없다. 이제부터라도 악순환을 끊어야 한다. 개개인의 노력도 필요하고 국가적인 캠페인을 벌여야 한다. 모든 국민이 금융문맹에서 벗어나 제대로 돈을 벌고 현명하게 소비하고 슬기롭게 투자해야 한다. 대한민국 경제 독립 그날까지 존리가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